자, 로그인 페이지를 이제 커스텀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때도 설정의 변경이 좀 있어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폼 로그인 요 부분이 deprecate 돼 버려요. 네, 그래서 지금 설정하는 내용이 약간 안쪽으로 람다식 안으로 좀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custom security config에 가셔서 보시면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지금 이제 저희가 람다식으로 빼놨잖아요. 이 안에서 이제 config 점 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에 추가되는 게 로그인 페이지라는 걸 저희가 추가하는데 멤버의 로그인이다 이런 식으로 저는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뭘 만들어줘야 되냐면 멤버 컨트롤러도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로그인 페이지도 만들어줘야 되죠. 네, 이 부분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컨트롤러 패키지에다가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컨트롤러 패키지 안에다가 멤버 컨트롤러를 만들어 줄 것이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HTML 페이지, Thymeleaf 페이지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이 부분은 책이랑 내용이 똑같으니까 제가 좀 잠깐 생략을 해서 잠깐 이제 화면을 잠깐 끊어서 완성된 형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네. 자, 이제 제가 좀 미리 좀 추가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멤버 컨트롤러에 로그인이라는 경로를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로그아웃 받을 때를 처리를 좀 해놨는데 요거는 나중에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login.html을 템플릿 쪽에다가 만들어 줬죠. 이제 요거 만들어 주시면 화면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멤버의 로그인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호출을 하게 되면 로그인하는 화면이 이렇게 보이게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한다고 해도 로그인이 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아까 그 로그인 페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 경우 같은 경우는 _CSRF라는 토큰을 전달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CSRF 토큰을 전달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에러가 떠요. 403 에러가 뜹니다. 네. 403 에러는 forbidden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얘에 접근할 수 없다라는 건데 이 원인은 뭐냐면 CSRF 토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려면 CSRF 토큰 값을 아까처럼 전달을 해주거나 아니면 disable을 걸어줘야 되거든요. 이제 API 서버처럼 이제 나중에 만들어서 쓰려면 이제 disable을 해주는 게 좋죠. 네. 그래서 그 CSRF에 대한 설명은 제가 그 책에다 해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요거 있죠. 요 부분의 설정을 이제 스프링 부트 3.2 버전으로 세팅을 바꿀게요. 요거도 똑같습니다. 그 람다식으로 빠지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네. 지금 보시면 이제 CSRF도 보면 이렇게 빠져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이제 잘 모르겠으면 config라고 하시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 config.disable 해서 아, 나는 CSRF 토큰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명시를 해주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지금 설정을 바꿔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로그인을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가짜 로그인 했던 정보들부터 싹 지워야 되겠죠. 그래서 쿠키에 있는 JSession ID를 먼저 지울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로그인 페이지를 보고 user 1에 1빵빵빵 해서 네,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로그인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custom 로그인까지 처리가 된 거예요. 네, 그리고 CSRF disable 시켜놓고 로그아웃 같은 경우는요. 우선은 로그아웃이라는 경로가 있는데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저희가 CSRF 토큰을 disable을 걸어놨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로그아웃은 돼요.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그 CSRF가 만약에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로그아웃을 할 때는 POST 방식으로밖에 로그아웃이 안 돼요. 근데 지금 저희는 disable을 걸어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호출을 해주면 로그아웃이 자동으로 딱 처리가 돼요. 자, 저희가 로그아웃이 됐다라는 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저희가 로그아웃이 됐다라는 걸, 이 로그아웃이 됐다라는 걸 확인하는 방법은 보드에 아까 register를 호출했을 때 preauthorize가 걸려 있기 때문에 걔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보시죠. 그러면 제가 가려고 했는데 보드에 register를 호출을 했는데 로그인 페이지로 튕겨내는 게 보이죠? 그죠? 이 얘기는 이제 얘가 막았다는 얘기죠. 그죠? Response를 보죠. 여기 이제 response를 보면, 그죠? 뭐 막혀 있다는 거죠. 지금 이쪽 location 지금 보이시죠? 일로 튕겨내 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튕겨낸다는 얘기는 이미 로그아웃이 돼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처리가 됐으니까, 네. 이제 저희 로그아웃 됐을 때 화면을 좀 이쁘게 좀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로그아웃 그 세팅을 보면 조금 요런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좀 추가를 좀 해서 화면에 로그아웃 돼 있는 메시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줄게요. 여기는 login.html이죠. 폼 태그 바로 위쪽에다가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제 변경을 좀 걸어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원래 로그인 한번 했다가 로그아웃을 한번 호출할게요. user 1에 1개 호출을 해서 로그인 확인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로그아웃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냥 슬래시하고 로그아웃 해주면 되죠. 그러면서 이제 로그아웃 됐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custom 로그인해서 처리하는 부분까지예요. 네, 여기까지 설명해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Remember Me 기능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처음에 보면 너무 획기적인 기능이라, 그죠? 자, 그럼 이거 만들려면 이제 테이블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테이블 만들려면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좀 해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 먼저 좀 확인을 할게요.
자, 저는 지금 이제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걸어줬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테이블이 한 3개 정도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Remember me를 계속 하려면 이 테이블이 필요하죠. 이 테이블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그 Spring Security에서 그 코드를 보시면 이게 딱 미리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대로 모양 그대로 설정을 추가해서 테이블을 생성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테이블의 이름이 이거잖아요. 그럼 이제 저희가 조회할 때는 select asterisk from persistence logins라는 테이블을 조회하는 형태가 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지금 일단 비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remember me를 활성화 시켜줘야 되겠죠? 그러려면 custom security config에서 또 remember me와 관련된 부분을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짐작하시겠지만 이제 변경이 일어나는 부분일 수 있겠죠. 그쵸? 자, 한번 볼까요? Custom security config에 가서 remember me를 추가하고 싶어요. 제가 http.remember me 해주면 네, 마찬가지로 람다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죠? 그럼 이제 또 config라고 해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만 달라지는 거예요. Security가 많이 달라졌다고 하지만 네, 뭐 막 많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config 점 해서 key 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키 들어간 다음에 요 뒤에 들어가는 부분은 보시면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token repository 이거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요거를 추가를 해줄게요. 밑에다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JDBC token repository 쓸 거고 data source가 필요하잖아요. 이 부분. 이 data source를 또 주입을 받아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요 위에 보면 제가 이제 얘를 주입받는 부분이 이제 필요하게 되죠. 네. 요 부분이 이제 필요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user details 서비스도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요 두 개를 저는 이제 주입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주입 받으려면 또 required argument constructor 필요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제 주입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바꿔줄 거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주면 되는데, 추가하는 내용은 요 부분은 똑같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저희는 요 부분 이렇게 복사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 해서 점 키해서 이제 이 설정은 다 똑같죠. 네, 이 설정은 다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 요거 설정이 이제 제대로 됐다면 화면에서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쵸? 그러면 이제 화면 쪽에다가 맨 마지막에다가 checkbox가 필요하죠. 네, 그래서 자동 로그인 부분을 갖다가 좀 추가를 좀 해줄 필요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패스워드 밑에 div를 하나 만들어서 제가 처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할게요.
복사를 해서 저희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로그인 페이지가 있었죠. 여기에 패스워드 부분이죠. 요 밑에다가 추가하죠. 이렇게요. 자, 추가해 놓고 이제 프로젝트를 다시 run을 하겠습니다. 확인해 봐야죠. 자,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거 확인했고요. 예, Tomcat이 8080 포트로 떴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로그인으로 가볼게요. 로그인으로 가면 이제는 자동 로그인이라는 부분이 체크박스가 걸리죠. 그리고 user 1 걸릴 거고 1, 1 4개죠. 지금 현재는. 자, 원래대로라면 이 부분도 이제 패스워드 처리가 돼서 안 보여야 되는데 일단 지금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좀 눈에 보이는 형태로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이제 로그인을 할게요. 자, 로그인 했는데 저희가 궁금한 거는 과연 데이터베이스에 이 persistence logins라는 테이블 안에 기록이 제대로 남아 있느냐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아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지금 보면 이게 이제 그 마지막 사용된 시간이고, 그쵸. 시간값을 아까 지정을 해놨을 거예요. 저희 보면 이게 60초고 60분이고 그러면 이게 1시간. 그쵸. 24일이고 그러면 한 달. 그쵸. 그러면 이거는 한 달짜리 유효한 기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됐다면 저희가 로그인이 처리가 돼서 보여주는 페이지는 board에 register로 확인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경로는 이제 이 브라우저를 쓰고 있다면 이죠. 그죠? 지금 이 브라우저를 쓴다고 가정할게요. 자, 이 브라우저를 쓴다고 가정하면 저는 다시 로그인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돼야 되죠. 자, 그러면 아까는 28, 저기 32분이었는데 지금은 33분으로 바뀌었어야 되나요? last used가? 맞죠? 확인해 보시면, 그죠? last used가 33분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까지가 이제 security에서 가장 기본적인 세팅의 변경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잠깐 한번 또 끊어갈게요. 네.